안녕하세요. 커피의 신 기욱입니다. 블렌더가 새로 나왔습니다. 게임 체인저가 될 만한 블렌더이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쓰던 블렌더는 사실 이제 중상급기라고 표현이 됐던 바이타믹스 터치앤고 시리즈입니다. 물론 요즘은 콰이어트 원 시리즈가 나와서 이건 구형이 되긴 했지만 안에 볼은 다 호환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볼을 쓰고 있고, 실제로 요즘 나오는 것들과 똑같다라고 보이는데 이거를 쓰면서 되게 불편한 점이 많습니다. 첫 번째, 당도를 많이 높이지 않으면 잘 안 갈린다. 두 번째, 양이 많아지면 안 갈린다. 셋째, 좀 쓰다 보면 얼음이 잘 안 갈리게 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이제 와링에서 새로운 블렌더가 나왔는데 이게 진짜 물건이더라고요. 우리나라에 처음 수입된 거를 받은 거고 실제로 테스트를 해보고 나서 리뷰를 하는 건데, 블렌더에서는 지금까지 보지 못하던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그 엑스트라 비터가 달렸다는 겁니다. 볼의 위쪽에 스스로 따로 도는 그 비터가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서 갈아주면서 섞어줌과 동시에 위에서 섞이지 않는 애들을 다시 돌려가지고 섞어주는 역할들을 합니다. 이전에 블렌더가 내지 못했던 아주 고운 식감을 내주기도 하고, 두 번째, 당도를 많이 높이지 않아도 갈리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이 보급형 그 바이타믹스 터치앤고 같은 경우는 당도가 아주 높지 않으면 성상이 매우 곱게 나오지 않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당도를 높이지 않아도 굉장히 곱게 갈려 나옵니다. 건강을 위한 스무디를 만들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점이 있습니다. 기능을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볼 위에 이렇게 엑스트라 비터를 돌려주는 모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터는 이 충전 스테이션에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설명서상에는 약 백 회 정도는 무난하게 충전 없이 사용할, 한 번 충전하면 백 회 정도 사용 가능하다는데 실제로 저희가 사용해 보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업하다가 따로 돌, 돌지 않도록 결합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빠지지 않게 되어 있고요. 뺄 때는 살짝 오른쪽으로 돌린 다음에 이렇게 빼주시면 아주 쉽게 빠지게 됩니다. 볼을 결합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꽂아 주시면 이제 준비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건 오토 모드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이제 뚜껑을 닫게 되면 비터가 자동으로 돌게 됩니다. 그리고 뚜껑을 열게 되면 비터가 멈추게 되고요. 새로운 기계로 그러면 요거트 스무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트 파우더 사십 그램을 먼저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우유 이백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덮고 결합을 한 다음에 위에 엑스트라 비터를 돌려주는 통을 결합을 하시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그러면 이제 엑스트라 비터가 돌아가기 시작하고, 자, 프로그램 일 번 십오 초짜리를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아주 곱게 잘 갈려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끝까지 덩어리가 하나도 없이 완전히 액상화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우리가 현실에서 잘 해보, 못 해보는 스무디보다 더 찐득한, 즉 약간 젤라또 같은 식감을 내는 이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쓰시는 망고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망고를 삼백 그램 정도 예, 투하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다른 거 넣기보다는 망고 주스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망고 주스를 약 이백 정도 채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얼음 대신에 망고 얼린 거, 그 망고 주스를 넣고 한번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현상이 나는지 보도록 할까요? 자, 보는 것처럼 액상의 양은 매우 적습니다. 그래서 평상시 양보다 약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물이 줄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상태에서 갈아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갈렸고요. 그러면 이제 보도록 하죠. 자, 상태는 이렇게 갈렸는데 이 상태를 보시면 약간 젤라또 같은 식감이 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쳤을 때 바로 흘러내리지 않으면서도 예, 탄탄한 식감을 갖고 있고요. 실제로 먹어보면 굉장히 부드러운 식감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입에 걸리는 입자감이 전혀 없고요. 입에 넣었을 때 그 젤라또와 거의 비슷한 식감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추천드리는 게 아사이베리 같은 아사이볼이나 아니면 그러니까 젤라또를 대신하는 그러니까 일종의 디저트로 좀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매장에서 아주 소량의 그 아이스크림 혹은 유사 젤라또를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제공하고 싶을 때 좀 하는 방식이 있을 수 있는데, 외국에서는 아사이베리 볼 같은 걸 많이 하는데 우리는 아사이베리 같은 걸 잘 안 하니까 그러니까 딸기 같은 거로 간단한 아이스크림 종류를 만들어서 이제 메뉴에 응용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많은 양을 만들 필요 없으니까 삼백 그램 기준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딸기가 삼백 그램이 들어갔고요. 우유를 한 백이십 정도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넣을 필요도 없고, 좀 더 부드러운 식감을 얻기 위해서 생크림을 한 오십 정도만 더 넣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도가 어느 정도 확보가 돼야 이제 다시 얼었을 때 너무 단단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한 오십 정도 시럽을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닫으면 자동으로 돌기 시작하고요. 네, 십오 초 만에 다 갈렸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약간의 젤라또 형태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더 얼린 다음에, 그러니까 냉동고에서 살짝 더 얼린 다음에 그 다음에 서빙하시면 이제 아이스크림 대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보다 액상을 더 줄여서 갈아도 갈아지냐 그러면 갈아질 겁니다. 그러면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다시피 전체의 반 정도밖에 액상이 들지 않았거든요. 일반적인 블렌더로는 완전히 안 갈리는 형태가 될 겁니다. 그럼 여기선 갈리냐? 네, 이제 완전히 돌아서, 자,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면 아까보다 훨씬 더 꾸덕해서 이렇게 들어도 기울여도 안 떨어지는 상태가 됐습니다. 거의 젤라또 같은 식감이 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실제로는 이제 그 시범적으로 해본 거고, 사실 음료로는 활용하기엔 너무 되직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까지 갈아지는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요렇게 갈아서 보여드리게 됩니다. 자, 이걸 잘 응용하시면 실제로 샵에서 그러니까 다양한 레시피로 대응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니까 젤라또를 활용한 음료라든가 젤라또스러운 음료들, 아니면 이제 이걸 활용해서 스무디를 다른 형태의 식감을 제공하는 거로 제공을 하던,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한 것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식감, 이런 거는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실제로 거꾸로 떴을 때 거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쫀득한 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저희가 이제 블렌텍이나 바이타믹스 이런 것들을 주로 사용했었는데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았습니다. 일정하지 않은 음료 퀄리티 때문에 실제로 저희 매장에서는 슬러시 메뉴나 스무디 메뉴를 할 수 없었는데, 어, 이 기계를 만들, 만나고 나서부터는 굉장히 고른 음료 품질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다른 형태의 제품도 고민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반갑게 생각하는 건 저당도나 그 액상의 양을 확 줄여도 그 문제없이 다 갈아주기 때문에 저희들이 원하는 그러니까 새로운 제품군을 개발할 때 새로운 그 제품의 형태를 만들 수 있는 아주 좋은 방식의 예, 블렌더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되게 추천드리는 거는 이 소모품 방식이나 제품 구조 방식들이 기존에 나온 그 제품들처럼 그러니까 자가 교체나 자가 수리가 가능한 부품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유지 관리가 매우 편하다는 점에서 저희들이 추천드립니다.